1은 2, 2는 4, 2, 3은 6, 2, 4는 8, 2, 5는 10, 2, 6에 12, 2, 7에 14, 2, 8에 16, 2, 9는 18. 3, 1은 3, 3, 2는 6, 3, 3은 9, 3, 4, 12, 3, 5는 15, 3, 6, 18, 3, 7에 21, 3, 8에 24, 3, 9, 27. 4, 1은 4, 4, 2는 8, 4, 3, 12, 4, 4, 16, 4, 5는 20, 4, 6에 24, 4, 7에 28, 4, 8에 32, 4, 9, 36. 5, 1은 5, 5, 2는 10, 5, 3, 15, 5, 4, 20, 5, 5는 25, 5, 6에 30, 5, 7에 35, 5, 8에 40, 5, 9, 45. 6, 1은 6, 6, 2, 12, 6, 3, 18, 6, 4, 24, 6, 5는 30, 6, 6에 36, 6, 7에 42, 6, 8에 48, 6, 9, 54. 7, 1은 7, 7, 2, 14, 7, 3, 21, 7, 4, 28, 7, 5는 35, 7, 6, 42, 7, 7, 7에 49, 7, 8에 56, 7, 9, 63. 8, 1은 8, 8, 2, 16, 8, 3, 24, 8, 4, 32, 8, 5는 40, 8, 6에 48, 8, 7에 56, 8, 8에 64, 8, 9, 72. 9, 1은 9, 9, 2, 18, 9, 3, 27, 9, 4, 36, 9, 5는 40, 9, 6에 54, 9, 7에 63, 9, 8에 70, 9, 9, 81.
Spring in
구구단을 외자, 구구단을 외자.